따뜻한 소통의 끌림과 당김, 산정호수 둘레길을 걷다. 삶을 다루려면 모험이라는 칼도 필요하고 열정과 무모함이라는 불도 필요하다. 그래야 후회 없는 인생이 한상 가득 차려질 것이다. 결실을 맺고 있는 세상으로 문을 열고 나선다. 산속에 있는 우물이라는 산정호수 둘레길이 이어진 아름다운 호반길 따라 걷는다. 주변 산봉우리들이 호수와 어우러져 절경을 이룬다. 호수에 유유자적하게 떠있는 오리배, 도넛 보트들이 한가롭고 정겹다. 숲 사이로 펼쳐지는 호수가 신선하고 여유로움이 묻어나는 길이다. 수상보트 한 대가 호수 위를 가르며 스치듯 지나가고 잔잔한 수면 위로 아름다운 파문이 일어난다. 멋진 글귀가 쓰여진 호수를 바라보며 풍광을 즐긴다. 색깔 의자 액자 속에서 바라보는 호수의 풍경이 그림 같다. 조각공원의 화사한 우산터널, 꽃밭 속의 조각작품과 조형물이 걷는 길을 즐겁게 한다. 물속에 잠겨있는 조형물이 살아 움직이는 듯 멋지다. 푸른 하늘과 호수 위로 솟아오르는 분수, 수려한 산의 풍광이 신비로움을 주는 호수와 어울려 보석처럼 빛나고 있다. 시인 김상환님의 시 산정호수를 낭송해 봅니다. 산정에는 호수가 있다. 깊고 푸른 호수가 고요의 빛이라면 그 빛은 물과 산을 바라보는 고요. 아니, 잎이 오므라든 채 겨울을 나는 갇힌 박달의 흰 꿈이다. 사향노루가 곤히 잠든 호숫가, 누군가의 한 생이 저물어 간다. 밤이 깊으면 11월에 눈이 온다. 빨간 자전거에 꽃이 핀다. 산정호수 그 물 위를 걷는 호반길에 호수와 산세가 영롱하게 빚어내는 풍경 같은 끌림과 당김으로 웰빙과 웰다잉의 마무리 순간까지 우리 함께 나아가요. 감사합니다.